오케이. 그래가지고 1번 보겠습니다. 1번 보면은 위에 보세요. 주어 동사가 뭐니 여기서?
I.
나 알아였어요. 나는 알아. 그래서 know가 뭘로 바뀌어야 돼?
No.
그쵸? 주어 동사. 그치? I니까요. 뭐라는 걸 안 돼요? 우리 여기에 that이 생략됐다고 했어요.
네.
여기서는요. 안에 문장이란 건 안 돼. 안에 문장 주어 동사가 뭐니?
이거 뭐예요, 이걸로?
저것도 필기예요?
지금 같이 그냥 가볍게 쓰면서 해보세요. 뭐라는 걸 안 돼요? 너가
힘겹게 나가고 있다.
그쵸, 고생하고 있는 거. struggle이 뭐하다니?
힘겹게.
고생하다요. 그냥 고군분투하다. 근데 여기서는요. struggle을 뭘로 바꿔야 돼요?
ing.
왜요?
Struggling.
무슨 시제? 현재?
진행형.
ing.
진행, 현재 진행 be ing. 그래서 struggling이 돼야 되는 거죠. 그쵸? 그래서 아, 1학년 예, 그거 완전 고생하고 있는 거 아십니다. 그 다음 문장 2번 보면은요. 절반 어디서 끊을까?
Because.
그치, 맞아요. 너 앞에 문장이야. 뒷문장이니까 이렇게 되는 거지. 그래서 앞에 문장 하면은요. 주어 동사가 누구니? 너는요. 가끔 느낀대요. 스트레스를 받는이라고 바꿔야 되는데 stress out 여기 부분을 이거 ed 붙여 맞아요.
드.
이거 혹시 과거 동사야? 왜 ed로 붙여야 돼요? 이거 무슨 ed예요?
수동태.
수동태?
과거 분사.
그렇지. 우리 동사를 뭘로 쓰려고 바꾸는 게 그 분사요. 동사를 형용사로 쓰려고. 그래서 과거 분사 원래 스트레스 예를 들어서 우리 surprise라고 하면 이게 무슨 말이니?
논란.
논란이잖아요.
네.
surprise만 하면요. 놀라게 하다예요. 다른 사람을. 근데 내가 논란이 되려면은 ed가 붙어야 되는 것처럼요. 스트레스만 하면은 스트레스를 받게 만들다요.
이건 논란이죠.
그러니까 내가 받은 거니까 stressed가 되는 거지. 됐죠? 그래서 너 가끔 스트레스 받아. 왜냐면은 몇 가지 동작을 하기 때문이니?
두 가지.
그렇죠. V-1 여기서 두 번째 동사 take였어요. 그래서 뭐 하고 뭐 하니까 일찍 일어나야 되고 힘든 수업들을 들어야 되니까. wake랑 take 뭘로 바뀌어야 돼?
그냥.
그냥 원래 현재형 동사 그 주어가 you니까요. 그 다음에 3번 너는 아마 가끔 occasionally 가끔이었어요.
가끔 가끔.
동사가 어디 부분? 아마도 느낄 거란다. 다음과 같이 이렇게 되는 거였는데 feel 뭘로 바뀌어야 되는 경우나?
그대로 아니에요?
왜요?
왜?
그 앞에 조동사.
응. 그렇죠. 조동사는 누구랑 팀먹는다?
동사.
동사 원형이랑.
원형.
그 다음에 뒤에 거 볼게요. 아, 뒤에 문장이라고 주어 동사네요. 예, 태연이 be동사 뭘로?
주어가 누구니까?
You.
그렇지. 너가 중요하지 않다고 느낄 수도 있답니다. 그런데 모든 것들은 will get 뭐뭐가 되다 get이잖아요. get 똑같이 앞에 조동사 나왔으니까 get이었어.
동사 아니야.
그 다음에 밑에 거 5번 보면은 이거 there is, there are처럼 비슷하다고 해서 그냥 여기에가 더 붙은 거예요, 의미상. 그래서 주어 동사가 뭐니 여기서는?
Some ways
주어고 nice. 동사가 뭐인 거예요?
to live. 아님 말고요.
어이.
앞에 B.
아니지.
be동사. 이게 동사예요.
당연하지. there라 선생님 말해줬는데.
그래서 여기에 뭐가 있어? 몇 가지? 방법들이 있단다. 해서 이거 복수네요. 복수니까 be동사 뭐가 돼야 돼요?
Is R.
끝. 에? 그쵸. 아, 단수일 때가 is인 거야.
네.
복수일 때가 are인 거고요. 그래서 복수 동사. 그래서 뭐 할 방법들이 있다고 하는 거니?
복수동사.
긍정적으로 살아갈 조언들이래요. Live는 살다잖아요. 이 연도 동안 긍정적으로 살다가 되는데 살아갈 조언이라고 형용사처럼 쓰였네. 무슨 문법을 써야지 live가 형용사처럼 쓸 수 있을까요?
명령문이 아닌
투부정사.
to부정사의 무슨 용법?
형.
그렇죠. 형용사 용법 있잖아요. 그래서 아, 뭐뭐 할 방법이라고 해서 to live가 되는 거죠. 되셨나요?
예.
오케이. 그 다음에 6번 보면은요.
Have realized.
주어 동사 먼저.
You will have realized.
그쵸? 이 친구가 물어보는데 이거 왜 have realized?
미래 완료.
Will have pp 뭐예요? 미래 완료. 우리 현재 완료면은요, 뭐뭐 해놓다잖아요.
미쳤어, 미쳤어.
아, 미래에 뭐뭐 해놓은 상태가 될 거야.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언제 미래니? 여기서 by the time이면 일단 너가 언제쯤이야? 너가 27살이 될 때쯤. 그래서 너는 27살이다 먼저 만들어야 돼요. 그러니까 be동사 뭘로 바뀌어야 돼?
R.
are이죠. 그래서 아, 27살이 될 때쯤 다음을 느끼게 될 거야. 알게 될 거야. 어디? 내용이 여기 부분이었어요. 주어 동사라는 거 주어 다음에 나오는 팁들이 really important, 정말 중요하다는 것을. 그래서 여기서 be동사 뭐가 돼야 돼요? Tips 복수는 아까랑 똑같네?
R.
그치, 복수일 때는 are이 되는 거였죠. 되셨죠? 그 다음 7번 볼게요. 나 기억한대요. 지금 주어 동사 먼저. 나 기억할 수 있어. 조동사니까 remember 나오겠죠? 아, 다음 문장이라는 것을. 그래서 우리 명사절 접속사 that이. 그래서 너희들 지금 계속 보면은 문장 길어지는 거 대부분 보면은요, that이 엄청 나와. 이 문장이라는 거, 이 문장이라는 거, 그쵸? 아, 이거 뭐 벌써 세 개 나왔네요. 지금 다섯 문장이가 있는데 뭐 여섯 개 나왔네요. 지금 위에 것까지 1번부터 나와가지고. 그래서 아, 다음 문장이라는 건 너가 뭐라고 해야 되니?
큰 팬.
그래서 뭐가 돼야 돼요?
엄청난 팬.
Be동사 뭐가 돼야 돼요? you니까 are이 돼야 되는 거죠.
얼.
되셨어요?
Yep.
그 다음에 8번 절반으로 끊으면 이렇게 되거든요. 아, 뭐뭐라면 뭐뭐여가 되는 거지. 그래서 그냥 한글 순서는 뭐 이 부분이 영어에서는 그냥 앞에 부분으로 나온 거예요. 주어가 그들의 삶을 따르는 것은 괜찮아. Something is okay 되는데 그들의 삶을 따르는 것으로 바꿔야 된대요.
Following.
무슨 문법 쓰신 거예요?
동명.
동명사.
동명사. 맞아요. 맞아. 동명사 수일치 경환이 담당이잖아요.
단수 N.
단수니까 뭐가 돼야 돼요?
Is.
Is. 이거 시험에 나오면은 좋겠다 이거. 네, 경환이가 이거 무조건 막는 걸로 이거는.
질릴게요.
그거는 괜찮아요. 만약에 뭐라면은 그것이 너를 도와주면은, 근데 너가 뭐 하는 걸 도와주면은?
긴장을 풀다.
긴장을 풀다, 뭐 휴식을 취하다. help 일단 뭘로 바뀌어야 돼요?
S.
그쵸. 3인칭 단수일 때 s 붙이죠.
Relax.
Relax는 동사 원형인데 이거 어떤 문법 때문에?
Have 목적 동사 원형.
누가 뭐 하는 것을 돕다 할 때.
To 가로 열고 동사 원형. 아, 왜요?
아니, 너무 로봇처럼 답을 너무 완벽하게 아니, 기억이 너무 잘 나시는데요?
아, 아, 힘 빠지네요.
베끼는 거 아니죠 지금?
아.
대단한데요? 그래서 to부정사도 되고 동사 원형도 되는 거야.
아.
근데 하지만 너는 또한 뭐 할 필요가 있다. 우리 need 다음에
Need to 동사 원형. 아, need to 부정사. To 동사.
아니, 너무 잘하니까 오케이. 그래서 너는요 need to become이에요.
아.
아, 너 자신의 팬이 될 필요가 있단다. 오케이. 그것은 의미하는 건 아니야. 뒷문장이라는 것을. 그래서 mean 뭘로 바뀌게 되니?
Mean S.
S. 왜요? 3인칭 단수니까.
뭐해, 나 이제 힘들어.
그래서 이 뒷부분이라는 걸 의미하는 건 아니지. 그래서 뭐니? 너가 가장 좋아하는 유명 인사들이 중요하지 않다가 돼야 돼.
네.
뭐가 돼야 돼?
Aren't.
그죠? 그래서 aren't important. 되셨죠? 그러나 someday가 무슨 말이요?
언.
언젠가 너는요 어떻게 될 거래? 갑자기 알게 될 거다. 주어 동사만 해봅시다. 갑자기 뭐 느끼다.
알게.
그지? 다음 할 사실을 뭐 알다. 그래서 feel 그대로 쓰는 거죠. 조동사 will이 있으니까 여기서부터 이거라는 것을 알 거 될 거래요. 이거네. 그들에게 집중하는 것보다 너 자신에게 집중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것. 그치? that 붙어서.
Focusing.
그렇죠. 무슨 주어? 동명사 주어니까 ing. 아이, 쉽다. be동사 뭐예요? Is. 뭐 하는 거보다 그들에게 집중하는 것보다. 똑같이 또 나오네요. Focusing on them 하는 것보다. 되셨죠? 그 다음 그래서 나 제안하다 동사 뭐 쓰였대요?
예.
Suggest네요. I니까 그대로 쓰이는 거죠. 여기서 혹시 야, 나 너 뭐 해야만 한다고 생각하는데 그거 제안하고 싶은데 할 때 뭐뭐 해야만 한다, 우리 조동사 뭐가 생략됐다고 생각하면 되는 거예요.
Should. Should.
그렇죠. Should가 생략됐다고 생각하시고 그러면은 keep 뭘로 써야 돼?
Keep.
그쵸? 에, should가 없어도 뭐 you니까 keep이긴 keep인데 아, should가 생략이 됐구나. 무언가 해야 한다고 제안하는 거니까. 밸런스가 뭐니?
균형.
그죠? 그래서 여기서는 아, 야야, 이거 이게 되렴 명령문이네요. 명령문 뭘로 시작한다? 주어 없이?
이
그죠? 그냥 동사로 시작하잖아요. 동사. 아, become that이래요. 뭐가요? 너 자신의 엄청 큰 팬이. 누구보다? TV에나 인터넷에 나오는 사람들의 팬이 되는 것보다 너 자신에게 팬이 되렴 이렇게 되는 거지. 되셨죠?
넵.
네.
잠깐 쉴 거야.
어, 슛.
슛. 쏘다.
3번 친구는요 수가 아니라 질이 중요하다. 여기서는요 friends 뭐라고 해야 되니? 주어 동사네요.
Friend.
Are 친구들이랑 친구랑 뭐에 대한 거다?
R.
질.
Quality 질이다. 뭐가 아니라 양이 아니라 quantity, 그치?
수가 아니라
수예요, 양. 그 다음에 야, 신경 쓰지 마. 명령문 해봐 그냥. 야, 신경 쓰지 마.
Don't care.
그죠? Don't care. Good. 예, don't care. 근데 여기서 뭐에 대해서? The number of 기억나니?
몇몇이.
The number of랑
숫자
숫자.
a number of는 뭐고?
아닌데?
A number of 몇몇이.
많은
A number of 몇몇이.
많은, 많은.
많은.
A number of 많은, the number of 뭐뭐의 수. 그치? 그래서 그거 숫자 신경 쓰지 마야. 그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만약에 앞문장 하면은 뒷문장 하게 될 거다. 뭐 알았어요. 그래서 뭐뭐 한다면 그거 해봅시다. 너가 그것에 대해 너무 신경 많이 쓰다면은 주어 동사니까 뭐가 돼야 돼요? You니까 그대로 care이 되는 거죠. 너는 결국 뭐뭐 하게 되다. 혹시 이거 기억하시는 분?
end up
End up 다음에 그치, 동명사 ing.
ing.
다 끼워 놓으면 되네. 너는 동사 자리인데 조동사 will이 있으니까 end. 그리고 이거 원래 그 동명사 쓰려면 그냥 ing 붙이면 되죠. 그래서 부정적인 그 우정으로 시간을 낭비하게 될 거다가 되는 거죠. 되셨죠? 그 다음에 true friend 진정한 친구란 도와줄 거래요.
예.
아이 지겨워. 이거 또 나왔어.
Help 목적어
동사 원형 또는 to부정사.
to부정 to부정사.
여기는 다 동사 원형을 해봅시다. 뭐가 돼야 돼요?
Understand.
Do 해도 되고 love 해도 되는 거고.
Love.
여기서는 뭘로, 본문에서는?
Understand love라 돼 있습니다.
똑같이? 오케이. help만 바꾸면 되겠네. 그러면 주어 동사에서
왜요?
help 뭘로 바꿔야 돼요?
S.
S? <clears throat> 주어가 누군데요? 여러 명이잖아요.
주어가
복수니까? 단수일 때만 S니까 그냥 원래 똑같이 쓰면 되는 거야.
help. Help. 아, 바꾼다 해가지고 바꾼다 하셔가지고 헷갈리게 하셨어요.
일부러, 그쵸? 의도를 가지고
그러니까 의도가 좀 불순한데요.
그때 그걸 쓴 거 아니지 않아?
아, 그래?
그런가요? 오케이. 죄송해요.
의도가 좀 아닙니다.
불순하게. 그래서 7번 할게요. 그것들은 집중하고 뭐 하도록 도와준다. 일단 두 가지를 한대요. 주어 동사 첫 번째 거 뭐니? 경환아?
Focus.
포커스.
오케이. 태훈이 두 번째 동사.
Try.
그렇죠. 그래서 여기서는 뭐하다 여기서 끊으면 되겠네요. 너의 강점에 집중하게.
집중하라.
그래서 복수니까 그대로 살리셔야 되고요. 그것들은요. try 뭐하게 뭐 해준대요?
시도.
그렇죠. 그래서 뭘로 바뀌어야 돼요?
Try to.
이거 차이가 기억나니 혹시?
예, 당연히 기억나죠.
to부정사일 때는 뭐고 뭐는 뭐예요?
To 이거 시도하다.
뭐 하려고?
노력하다.
노력하다.
제가 시도하다.
to부정사 부사적이에요? 뭐뭐 하기 위해서? 뭐뭐 하기 위해 노력하다. ing는 그지 한번 시도해 하나 해보다.
시도하다. 시도
그래서 여기서는 to부정사로 쓰인 거지, 그치? try to부정사예요. 그거는요, 너가 뭐 하도록 너의 문제들을
해결할
해결할 수 있도록.
그래도 도와주려고 노력한답니다가 되는 거지. 그 다음에 나 알아, I know. 다음 문장이라는 것을 that이 생략된 거예요.
No.
저기 가운데 아시죠?
네.
그래서 그 문장이라는 거 문장 만들어 봅시다. 그것이 뭐라는 것.
It is.
그치? It is hard. 믿기 어려운이 돼야 된대요.
Isn't.
Believe.
Believe. Not believe.
믿다를 믿기 어려운 형용사로 꾸며주는 거 부사죠. 동사 believe를 어떻게 부사로 바꿀 수 있어요?
네?
<laughs> 이거는 to believe, to believe. 그 필기한 거 한번 꺼내봐. 이거 살짝 헷갈려. 필기한 거예요.
To believe.
뭐라고 돼 있어요?
To believe.
To believe.
진.
필기 뭐라고 적어 있어요? to 부정사가.
가주어 진주어
그렇죠. 가짜 주어가 뭐요?
아.
it.
음.
그거 어려워. 뭐 하는 거? 믿는 거가.
아하.
그거 형광펜으로 지금 쳐놔. 눈에 더 띄게.
여기다가요.
응, 그거 필기한 데 있죠, 지금? 거기를 형광펜 없어요? 형광펜 여기 빌려드릴게요.
이미 해버렸는데.
시각적 효과를 위해 더.
그래서 몰랐네요.
태훈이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그래서 믿기 어려운 거 아는데 but 그러나 not all your friends at, 그치, 17살 때 모든 친구들이 그런 건 아니래요. Be가 뭐라 돼요?
Be.
그쵸.
조동사.
Be동사.
조동사.
그치. 그죠. Be가 돼야 되는 거야. 조동사 will 때문에.
Be.
Will be. 다행스럽게 thankfully 너의 진정한 친구 your true friends will still be with
Be.
2
you. 동사 자리인데 조동사 will이 있으니까. 그러니까 두 가지를 하래요. 명령문이네요. 1번 동작 뭐랑 뭐야? 1번 뭐니 경원아?
1번.
<coughs> 아이고, 목 아파.
네.
동사고 뭐야?
동사요?
네, 첫 번째 뭐 하래요? 그 동사.
많은 시간을 보내고
보내다 동사 어디 있어요?
spend.
그렇죠. spend 명령문이니까 그대로 spend. 아, 그들이랑 더 많은 시간을 보내라. 그리고 되라가 되네요. 명령문이니까 뭐가 되니 태훈아?
에?
태훈이. 명령문일 때는 주어 없이 동사 원형만 쓰면 되잖아요.
Be.
그렇죠. Be the best friend. 최고의 친구가 되래요.
Be.
너가 될 수 있는 그들의.
Be.
그래서 you can be가 되는 거지.
B.
Be.
되셨죠? 오케이.
와.
그래서 또 다른 것이 있다. 아, 나왔다. 주어 동사 뭐야?
Is is. 아니.
그쵸? 동사 주어인데 is가 돼야 되는 거죠.
그
단수니까.
Is.
멈춰! 나왔다.
Thinking.
Stop.
Stop! 근데 뭐 하는 것을
Thinking. Thinking. Thinking.
생각하는 거.
Thinking.
thinking 동명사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 stop 하면은 동명사 말고 또 뭐 비교할까?
투부정사.
그렇지. 차이가 뭐야? to부정사 뭐야? 딱.
뭐뭐 하기 위해 멈추다.
하기 위해.
그치. 뭐뭐 하기 위해 원래 다른 거 하던 거를 멈추는 거고.
뭐뭐 하는 것을 멈추다.
그치. 동명사일 때는 그냥 그거 하던 것을 멈추다예요.
이건 잘해오시는데.
그 다음에 3번에 수업 중에 너는 가지고 있대요. 뭐 하는데 어려움을 가지다 표현 혹시 기억 have trouble.
Trouble.
근데 뭐 하는 데에 할 때 뒤에 동사가 뭐 모양이 있대요.
그냥 동사. ing.
한번 검토해보세요 지금.
To.
형광펜 타임. 형광펜 드시고 필기한 거 봐보세요 지금.
예, ing라서 A네.
ing 거기 형광펜 칠해나가 지금.
아, 제가 말했잖아요. ing라고.
아이 그냥 쳐봐 또. 아니 거기다 말고 필기한 데다가.
네?
필기한 데 어디 갔어? 필기한. 아 저분 너 빨간색으로 아까 어디다 칠. 경환이처럼 그 족보를 만들듯이 필기한 데다가 보충을 하거나 표시를 하거나 하는 거야 지금.
아, 혼자 하고 있어요.
선생님 여기서 하라고 했지 않아?
너무 양.
저 어디다가 한 거예요, 근데?
어디 가세요? 본문 3이죠.
서운하다, 서운해.
그래서 have trouble 동명사. 그래서 focus 뭘로 바뀌어야 돼요?
Focusing.
Focusing.
아, 그렇죠. 이유. 그렇지 않니?
Don't you?
Don't you. 그렇죠.
So easy.
그 다음에 너의 마음은 미래에 있다 먼저 돼야 된대요. Your mind is 동사 자리니까.
Is
아, worry만 하면 근데 해석이 걱정하다가 걱정하면서 콤마, 저 분사 콤마 모양이 어떻게 돼요 뒤에?
worrying on. 분사 구문.
계속.
Ing.
Ing, ing, 콤마 ving인 거예요.
뭐가 계속이냐 계속.
그래서 뒤에 대해서 걱정하면서 너의 마음이 지금 미래에 가 있다. 그래서 이 시험이나 미래 같은 직업. 그 다음에 where think부터 어디까지가 팀인 거예요?
Thinking.
future까지.
Thinking.
생각하는 것이라는 뭐가 돼야 돼요? 동명사가 돼야 되는 거죠.
Is.
네, 경환이한테 안 물어볼게요. 네, 그죠? Is 미래에 대해 생각하는 것은 중요한데 그런데 너는 또한, 아, 또 나와서 need to 부정사 to focus 뭐
To focus.
Focus.
할 필요가 있다. present moment가 언제다?
지금 현재 이 순간.
그렇죠. 현재 순간에. 그 다음에 너, 야, 너 낭비하고 있다고.
Wasting. Waste? To waste?
R.
Wasting? 아, all wasting.
Are wasting.
R S.
그래서 뭐뭐 하고 있다 분사만 쓰는 게 아니라 항상 분사 앞에 비동사, 그쵸? 수동태일 때도 분사랑 비동사랑 쓰는 거고 현재 완료일 때도, 아, 현재일 때는 다르죠? 되셨죠?
네.
오케이. 여러분 눈 감아보세요. 속담 영어로 뭐라고 할까요?
Says. Saying.
saying도 있고 여기서
P.
Proverb.
proverb, proverb, 그치? 예, 중국 속담이 말한다. 주어 동사니까 뭐가 돼야 되니? say?
S.
Says 맞아요. 아까 말하셨죠? 그래서 만약에 알고 싶으면 뭐뭐 하고 싶다.
No.
want to 부정사니까 to know가 돼야 되죠.
Now. 네.
뭐뭐를 원하다. 그러면은 보래요. look 명령문인 거예요.
Look.
그리고 만약에 미래를 알고 싶으면 뭐로 바뀌어야 돼?
To.
to 부정사 to know.
To know. Look.
look 봐라 현재.
To achieve.
되셨죠? 아, 갑자기 그럼 태훈이는 어떻게 될까요?
응?
그 미래 태훈이의 미래를 알고 싶으면은 태훈이가 지금 끙끙거리는 모습을 보면 어떻게 돼?
미래도 끙끙거리고 있겠죠.
미래도
<laughs> 아, 그런가? 아니겠죠? 아니, 여기서 몰아서 끙끙거리니까 나중에는 긍정적인, 그쵸?
미래에서도 끙끙거리고 있겠죠.
어, 그러겠죠? 어. 그래서 여기서는요, 우리 achieve가 뭐하다니?
성취하다.
성취하다인데 여기 성취하기 위해로 바뀌었어.
To achieve.
아, to부정사 뭘로?
이러려고 아득바득 살아갈 거예요.
부사적 용법인 거죠. 그래서 목표를 성취하기 위해 너 할 필요가 있어. 아, 지겨. 뭐야? need?
To do.
to부정사 to do.
To do.
단지 뭐 하는 거보다 just dream about them이 되는 거지.
Dream.
아,
됐나요? 오케이. 그래서 지금 행동을 취해라 뭐가 되니? So take action이라고 하면 행동을 취하다래요.
Take.
네, take action now. 그러면은 10년 후에는요. 너 목표를 어, 이거 무슨 문법이 쓰인 거야?
have. 미래 완료.
굳이? 미래 완료 will have pp니까 will have achieved 가 되는 <laughs> 거죠.
미완. 완료.
되셨죠? 네. 아, 뭐
이 daily life에서 약간 영어를 사용해야지.
오케이. 그죠. 일부러 둘이 일부러 정줄 놓고 좀 영어의 생활화를 위해서 영어 실력 진짜 늘리려면은 나 좀 그만 힐끗 봐 영어로 뭐라고 한다고?
Stop.
어.
Glance.
Glancing.
Glancing. Me.
그치, at 쓴대요. At me. 그쵸. 어. 일부러 쓰라고 컨셉 잡고.
이 daily life에서 English를 자주 사용하면은 English
자주 영어 뭐예요? 자주.
자주.
어. Frequently 배웠나 혹시?
아니요.
그럼 뭐 many times라고 해도 되고 usually라고 해도 되고 뭐 sometimes 뭐 가끔이라고 해도 되고 일부러 그냥 드립을 치라고.
Usually?
알았죠? 아무튼 아니, 마지막 거 먼저 봐볼게요. Lastly 마지막으로 야, 뭐 하지 마. Don't just go네요. Go. 그치? 우리 go through가 무슨 말이니?
겪다.
겪다예요. 뭐를 가지고? Negative attitude가 뭐예요?
부정적인
부정적인 태도 갖고 살지 말래요. 그쵸? Stay positive. 뭐 하래요?
긍정적이어야.
긍정적으로 살으래요. 그쵸? 태훈이랑 경환이 그러고 있죠? 긍정적으로 웃으면서.
매사가 긍정적이에요. 매사.
약간 부정적이긴 해요.
그쵸. 어. 오케이. 그 다음에 보겠습니다. 이거 보면은요. 좋은 자세를 가지는 것은 주어네요. 여기네. Having 동명사 주어. 너를 도와줄 거래요. 어, 근데 너가 기운나게 도와준다. 그런 말투가 있나요?
아니요.
예?
있죠.
그쵸, 있죠. 예, 그래서 너를 도와줄 거래. 근데 keep이 뭐하다니? keep?
유지.
유지하다, 계속 뭐뭐 하다거든요. keep 거기에 표현됐을까요? 누군가의 spirit이 무슨 말이니? spirit. 원래 영혼, 기운이야. 근데 어떤 누군가의 영혼을 계속 위쪽으로, 그쵸? 어, 그 그래프에서 위쪽으로 유지하는 거 뭐가 돼?
기운 내다.
기운을 내다라는 표현인 거예요, 여기. 필기 돼 있죠?
네.
네, 그래서 너가 기운을 내게 도와줄 거란다. 뭐 할 때니? 상황이 너 뜻대로 안 갈 때가 돼야 된대요. When things, 일들이 너의 길대로 가다, 너의 길을 가다라고 해봐. 가지 않다가 돼야 된대요.
Don't go.
Don't go.
Don't go가 되는 거죠.
Don't go your way in life. 그래서 또 뭐 하시래요?
Live.
사시고요. Enjoy 즐기시래요. 매 순간을. Every랑 관련돼서 뒤에 무슨 명사?
단수명사.
단수 명사. 그래서 나는 지금 너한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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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라고 말할 수 있어. 나는 말할 수 있어. 주어 동사.
Can.
Yes. 그쵸. 동사 원형. 뭐라고요? 뒤에 전체 아, 여기서 이렇게 되는 거예요. Tell A B네요. A에게 B라고 말하다. 그래서 여기서는 이거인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지금 당장이 뭐라는 것을 be동사 뭐가 되니? Right now. 그죠? Is. Not only 나왔으니까 뒤에 뭐 나올까?
Also.
그렇죠. 뒤에 나오죠. A뿐만 아니라 B도. 그래서 지금이 바로 당장이 너에게 무슨 시간일 뿐만 아니라 challenging?
도전적인.
도전적인 시간일 뿐만 아니라 그것은 뭐뭐다?
즐거운 시간.
Be동사 뭘로 바뀌어야 돼요?
Is.
그쵸. It is also a very fun time이라고요. 그 다음에 thank you 고맙다. 나 기대할게. 이건 그냥 표현. 뭐가 돼야 돼요? Look forward to예요. 그래서 여기서는요, 주의할 게 필기한 거 봐보세요. 필기한 거예요. Look forward to 뒤에 뭐라고 적어놨냐 내가?
바로 동사.
그쵸. 동명사가 적어놨어? 왜냐면요, 이거 to부정사 해가지고 잠깐만, to부정사 write 돼야 되는 거 아니야? 내가 적어줬어 이거?
아니요, 배웠어요 제가.
아니, 적어지.
독학이야.
To가 전치사라고 안 적혀있으면 적어놓으세요.
근데 연필로 적어져 있는데.
이거 빨갛게 적어놔 지금. 그거 색칠해놔 지금. 아니, 색칠해놔 그냥.
전 독학이었습니다.
네. 그래서 write를 동명사 writing이 되는 거죠.
학교에서 딱 배우고 안 까먹고.
그래서 너가 27살이 될 때 그래서 you are이 돼야 되는 거고.
Are.
그 다음에 6번 말해줘. 뭐라고? Please tell your family 뭐라고?
Love.
그치, you love them. that이 생략된 거였어요. You love them. 그리고 잊지 마. 이거 뭐라고?
Don't
Don't forget. 뭐라는 것을요? 뒷문장이라는 거를. 너의 부모님이 조언들이 너를 위한 그들의 사랑으로부터 왔다. Come 동사가 돼야 돼요. 뭘로 바뀌어야 돼요?
Comes.
그쵸? 됐어요?
지금 너무 많이 나와 요즘.
네. 이거 본문 다 한 거야 그래서 우리?
네.
네.
교과서 4개 벌써 다 한 거야?